오늘 제품은 라이터입니다. 시중에 보면 라이터에 캐릭터 모양을 찍어 놓고 여러 색깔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인쇄업체에 몇 군데 전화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인쇄업체에서는 1도 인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1도 인쇄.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제가 노란색 있는 라이터를 골라서 검은 테두리만 넣으면 이 캐릭터가 어느 정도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노란색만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노란색 하나로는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5가지 색깔로 된 걸로 이렇게 찍어냈습니다. 일단 제품 한번 보실까요?
이렇게 색깔은 보시다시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입니다. 제가 원했던 게 이 노란색이었는데 완전 노란색이 아니라서 조금 좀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긴 한데 그래도 반응은 좋았습니다. 요렇게. 특히 그냥 라이터가 아니고 이건 터보입니다. 터보. 그리고 이 마개도 열리죠. 이렇게. 제가 이걸로 다른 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 이제 이 제품 설명 끝나고 다음 영상에는 일일이 이제 성냥개비를 까가지고 제가 아크릴판에다가 그거를 묻혀서 이제 비마다 캐릭터를 이렇게 딱 불꽃 쇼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영상이 이제 곧 나갈 겁니다. 그게 이제 또 생각이 나서 라이터도 주문했고 해보려고 한 겁니다. 그러면 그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.